나는 이거 처음에 솔직히 닐루 개 씨발 사기일 줄 알았어요. 왜냐면은 막 나 공식 이런 거 없을 때 막 닐루 그냥 단순 나의 빡대가리식 계산법에 의하면은 어 뭐야 지금 이만 뜨는데 이거에 네 배 되면은 어? 그러면은 씨발 씨앗딜이 한 개당 팔만씩 뜨는 거야? 이러고 있었는데 당연히 그럴 리가 없지 미친놈아. <laughs> 아 아니 나 그 방송 키기 전에 커피를 주문해서 주문해 놨었는데 그 커피를 주문해 놓고 어 씨발 이 누구지 이러고 딱 갔다 그랬더니 어 어 아 맞아 커피 시켰지 이러고 이제 그 카드 결제 이제 하는데 어? 카드가 안 되는 거야 갑자기. 그래가지고 어 뭐야 이거 이러고 있는데 어? 알고 보니까 그 다른 카드 줘가지고 아 순간 당황했어. 잔액 부족 뜨길래 씨발 뭐야 나 지금 통장에 돈 있는데 이러고 보니까 카드가 웬 쓰지도 않는 카드요. 이거 뭐야 어, 뭐, 왜 이 새끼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. 내려와. 근데 이거 닐루 이돌 아까 질문하신 분 아직 계실지 모르겠는데 닐루 이돌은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돌파가 아니에요. 난 했지만 어. 앞뒤가 안 맞죠? 어, 왜 매력적이지가 않냐면은 이게 조건이 붙어요. 조건이. 조건이 없으면 진짜 좋은 건데 황금잔의 선물 효과를 받아야 돼요 무조건. 그래서 범, 범용적으로 진짜 안 좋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추후에 어떤 덱을 쓰더라도 무조건 물, 풀이 강제예요. 다른 속성이 들어와 버리면은 이 효과를 못 봐요. 그냥 말 그대로 개화해서 쓰라고 만든 건데.
저번에 채팅으로 닐루 안 뽑아 걸려라고 해놓고 결국 참지 못했습니다. 이에 대가리를 박습니다.
음 그래요. 뭐야 요정아님 그 말 안 시킬 건 알고 있었으니까 걱정하지 마요. 예. 아이고 케이님 얼른 갓 나이다가 나와서 제 사이노를 구원해주면 좋겠습니다. 아유 고맙습니다. 사이노 풀돌이세요? 사이노 구원까지 바랄 정도면은 뭐 풀돌 유저인가? 아이고 왕 오만원 후원도 고맙고 오천원 후원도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하는 말 안 믿어요. 어차피 다. 제가 볼 때 닐루 보유율이 아마 어마무시할 겁니다. 왜냐면은 지금 스트리머 중에 닐루 구리다는 사람 없어.
얼른 갓나히다가 나와서 제 사이노를 구원해주면 좋겠습니다.
아 고맙습니다. 이게 다 평가가 좋아. 다 구린 사람 한 명도 없어. 사이노 구원이라. 근데 이미 그냥 풀행저만 넣어도 대가리 다, 다 부시고 다닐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뉴비한테도 괜찮다, 괜찮은 것 같아 정말로. 내가 어제 좀 생각해봤는데 특성작 안 해도 되는 게 얼마나 좋냐. 좋나. 내가 막 닐루 이제 막 어 일육육 가지고 무슨 닐루 키웠냐 이런 일도 없잖아 얘가. 근데 육십육은 하루 이틀이면 끝나요. 하루 이틀.
아하, 그런 부분이군요. 친절한 답변 감사합니다.
아 예 고맙습니다. 오천원 원 이선우님. 그러니까 돌파라는 거는 좀 범용적인 측면도 좀 고려를 해야 돼요. 이덱 저, 이덱 저덱 쓸 때 이제 만족도 높은 거. 사이노는 추후에 캐릭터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어떤 걸, 어떤 것이든 계속 쓸 수 있는데 비교해주자면. 닐루는 진짜 계속 개화 쪽이랑만 써야 돼가지고. 근데 내가 이도란 거 후회하냐 물어보면 후회는 안 해요. 왜? 어째서? 닐루는 이쁘니까. 카톡 불나서 긴급 소집 당했네요.
우연히 발견한 보물은 여행의 묘미지.
아, 그 카카오톡 회사 그 직원이세요? 아, 진짜 불난 건가 보네? 긴급 소집 될만해. 진짜 초 완전 초초 긴급 사태인 것 같아가지고. 아, 이거 닐루 여기서도 안 되는구나. 아, 족같네 이거 진짜. 이벤트에서도 못 쓰고? 아, 씨발. 진짜 광기의 표본이라 하면은 이거야말로 진정한 광기 아닙니까? 다른 광기는 비빌 수가 없어요. 이 아무리 쭈추족이 어, 몬스터라고 하지만 이 불태면서 다 죽고 있는데 지금 옆에서 몬스터들이 어? 당당히 걸어가는 이 PV 날아가는 거 봐, 쭈추족. 어? 이 피브의 하이라이트인데 마지막에 폭탄 던지거든? 이때가 제일 불쌍해요, 쭈추족. 어? 저거 봐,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 봐. 이 진짜 광기예요, 진짜 광기. 어? 이걸 웃으면서 하고 있다고. 쭈추족 날아가는 거 봐, 지금 방패 불타면서. 어? 이게 난 처음에는 와 진짜 귀엽다 이러면서 막 보고 있었거든. 근데 자, 자세히 보니까 이거 완전 호러물이에요, 호러물. 어? 추추족들 이렇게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데 그냥 통통 폭탄 이러면 씨 그냥 어? 내 방패 불타면서 지금 다 산채로 다 죽는 거야. 어? 이 진짜 광기. 아니 나 언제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뚝배기 줘? 삼백 개 넘은 것 같은데 최근에 이거 한 이백 개쯤 간 거 거의 갈았는데? 어? 다시 채운 거란 말이야 이거. 아니 언제 줘 진짜. 너무 심하긴 해. 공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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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. 와, 아 진짜 너무 심하네 요즘 진짜로 이거. 아니 조작해놨나 진짜? 씨. 아니야 보통 한 삼백 개쯤은 하면은 그래도 쓸만한 거 하나쯤은 주는데 너무 안 나오긴 한다 요즘. 이제 슬슬 도금 하나쯤은 종결급 솔직히 한두 개는 있어야 되는데 너무 안 나오긴 하네. 아니 뭐 기치도 종결급 먹는데 한 삼 개월 걸렸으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지 뭐. 삼 개월? 잠깐만, 삼 점 일 후반이잖아. 야 벌써 삼 개월 다 되지 않았냐 지금? 그럼 벌써? 수메르 나온지 벌써 삼 개월이 다 돼간다고?
전력을 다할게.
뭐지? 이제 일주일 된 거 같은데? 아 내가 이렇게 오래 돌았구나 벌써. 시, 시간 감각이 마비가 됐네. 아니 솔직하게 말해서 그 게임에서는 남행자가 주인공 했으니까 어? 애니에선 여행자가 주인공 해야 되는 거 아님? 진짜로? 나 조금 억울해. 나 루미네 맘인데 아니 게임에서 남행자가 주인공 해먹으면은 공평하게 반반 치킨 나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요? 개맘에 안 듦 솔직히. 루미네 맘인데 루미네 유기했잖아. 난 키워보기라도 했지. 바위행자 키워봤어? 안 키워봤으면 말을 하지마. 나는 키우고 유기한 거니까. 심지어 아직도 세트는 가지고 있다. 그래도 타르탈리아 유기하는 사람들처럼 어?
성유물도 그냥 없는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. 아직 있어. 반함 세트 이거 두 개. 이게 왜 두 개인 줄 알아요? 대가리가? 하나 행자 거야. 솔직히 주인공 이제 여행자 한번 해야지. 근데 이제 애니에서는 좀 남행자든 여행자든 말 좀 많이 하겠지. 설마 또 페이몬이 하루 종일 말하는 거 아니겠지? 기한만 외칠 예정? 그 있어요. 여러분들은 모를 수 있는데 일 점 이 버전이었나? 일 점 사 버전이었나? 그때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. 남행자 성우분이었는데 그 특별방송 나와서 한 말이 뭐냐면은 지금까지 녹화한 거보다 특별방송 나와서 말한 게 더 많은 것 같다고. 그거 좋아하시던데 너무 슬프더라고. 그게 나는 본인이 본인 입으로 지금까지 그 녹음한 거보다 이게 더 많은 것 같네요 이러면서. 아니 이야기하는데 너무 슬픈 거야 그게. 아 씨, 그래서 이번에는 좀 어떻게 될라나? 아니 근데 이게 실화니까 더 슬프지. 내가 닐루를 원래 되게 안 좋게 얘기하려고 했어요. 어제 좀 소신 발언하려고 긴장한 게 좀 있거든.
닐루 미모 티어는 영 티어다.
왜 그러냐면은 나는 산고노미야 강제하는 거는 솔직히 어떻게든 오케이는 할 수 있었거든. 근데 나히다까지 강제하면은 기분이 너무 안 좋을 것 같았어. 그리고 덱을 스메르 거 못 나눌까봐 그거를 많이 고려를 했는데 나히다를 무조건 안 넣어도 되는 거는 엄청 큰 메리트예요. 왜냐면 추후에 스메르 덱 나왔을 때 계속 맞춰 쓸 수 있거든 나히다를. 그래서 내가 어제 그렇게 좋게 얘기해 준 거야. 그러니까 산고노미야 강제하는 것까지도 오케이인데 바바라도 은근 괜찮고 이만하면 충분히 훌륭하다 내가 볼 땐. 바바라 원래 그냥 개 쓰레기 아무도 안 쓰는 폐급 캐릭터였는데. 사이노 덱에서 시노부랑 풀행자 무기 뭐 줄까요? 풀행자 자체를 안 키우죠 저라면은. 지금 그냥 어차피 이제 한 삼 주 뒤면 나히다 나올 건데 뭐 나히다가 후반부에 나올 수도 있긴 합니다만 가능성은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.
사이노덱의 시노부랑 불행자 무기 뭐 줄까요?
왜냐면은 얘네들이 삼 점 이 때 이제 여러분들 등골 빨아먹어야 돼가지고 무조건 전반부에 내놓을 거거든요.
캐시 일제, 바람일제, 성현 일제, 마루일제, 태보제 있어요.
전반부에 나온다고 가정하면은 얼마 안 남았거든? 근데 굳이 행자 무기를 강화를 해야 되나? 라는 생각이 드는데 난 쿠키 시노부 좋은 거 진짜 모르겠어요. 사이노랑. 왜 시노부랑 사이노인 건지 잘 모르겠어. 닐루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버려질 가능성은 있냐고요? 닐루가 버려질 정도면 원신 한 오 년은 해야 될걸요? 내, 상, 내 생각으로. 오 년? 오 년은 아니겠다. 한 삼, 사 년? 삼 년 정도는 지나야 좀 안 쓸 수도 있죠. 그때 되면은 파워 인플레 일어날 수 있죠, 충분히. 지금보다 훨씬 좋게. 알피지 게임은 기본적으로 딱 사 년 정도 지나면 슬슬 맛이 가요. 그 한계가 있어요. 아무리 잘 만든 게임이어도 결국 한 번씩 와. 한 번씩. 원신도 오는 날이 올 거예요, 결국. 근데 그게 천천히 진행되면서 유저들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는데, 이게 막 예를 들어서 하루아침 사이에 어제랑 오늘이 데미지가 두 배가 차이 나는 캐릭터가 나온다.
돈이 없어서 사일로 십오부 풀행나이다 할란 거예요.
그럼 망하는 거고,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인플레 일으켜가지고 느낄 듯 못 느낄 듯 하게 하는 그 있거든, 줄타기 하는 거. 그거를 해야 돼, 그거를. 아, 인플레가 심하게 나면은 게임 망해요, 진짜로. 이게 개인 플레이 게임이어도 심하게 나버리면 게임이 망해요. 왜냐면 근본적으로 수집형 가챠 게임이라 이 상대적 박탈감을 순간적으로 느끼게 하면 유저가 다 떠나요, 그냥. 원마는 고변산이 아니라 하변산으로 들어가나요? 자, 이제 수학적 질문이 나왔군. 고변산, 하변산은요? 몰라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냥 뭐 하변산, 고변산 이런 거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이것만 보면 되거든요, 원래는. 근데 이 황금잔의 모시기가 특수 메커니즘이라 이게 특수 메커니즘이에요, 이게. 이게 개수가 따로 있어요. 원래는 그냥 이것만 읽으면 되거든, 원래는. 원래는 이것만 읽으면 되는데 여기서 뭐 어떤 그 계산식이 들어온대요. 이 황금잔의 모시기를 키게 되면은 이게 개 지랄 계산식이라 잘 몰라요, 나도. 고변산, 하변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패스 오브 엑자일 다른 게임 많이 해서 뭔 소린지 알거든요. 그런 간단한 이야기가 아니에요, 이게. 내가 말했잖아. 이거 수메르 이 격변 그 공식 제대로 아는 사람 몇, 몇 없다고.
전력을 다할게.
존나 어렵다니까 진짜로. 나도 세 줄 요약이나 쳐보고 다녀요. 그냥 세 줄 요약이나 보고 사는 게 제일 좋아. 근데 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거를 안 하면 힘들다 그러더라고. 저번에 그 원신학과 이렇게 내가 저거 그 유튜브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.
잘 봐.
저런 게 나는 재미있을까 싶었는데 저걸 안 하면은 답답하대 본인들이. 근데 간략하게 말하면 원마로 오르는 개화딜 퍼센트랑 닐루 특성으로 오르는 풍요의 퍼센트랑 하변산임. 뭔 소리인지 모르겠음. 나는 그냥 세 줄 요약, 음? 이런 거. 뭐 원마는 몇 이상이면 안 된다 <laughs> 이런 거. 씨발 하나도 모르겠어. 아이 몰라.
너에게
모르는 걸 어, 아는 척하는 게 더 나쁜 거야. 나는 그냥 모르는 대로 살래. 저 봐봐, 저거 저 간단하게 얘기해주는데도 모르겠어. 나는 이거 처음에 솔직히 닐루 개 씨발 사기일 줄 알았어요. 왜냐면은 막 나 공식 이런 거 없을 때 막 닐루 그냥 단순 나의 빡대가리식 계산법에 의하면은 어 뭐야 지금 이만 뜨는데 이거에 네 배 되면은 어? 그러면은 씨발 씨앗딜이 한 개당 팔만씩 뜨는 거야? 이러고 있었는데 당연히 그럴 리가 없지 미친놈아. 이 빵머가리식 계산법인데 생각을 해봐. 이게 개화가 원마가 한 팔백쯤 되면은 구백에서 그냥 깡으로 이만이 뜨거든? 여기에 이 춤추는 영어의 꿈 황금잔의 선물을 깃들이면은 사백 퍼센트니까 와 씨발 팔만이 뜨는 거야 이러고 있었는데 누가 계산식을 구해놨더라고. 그래서 보면서 아, 아, 음, 음, 역시 음, 그럴 리가 없지 막 이러면서 이 빵먹어리식 계산법을 했었는데 내가 내가 뭘 알아야지 뭐 씨. 만약에 팔만씩 떴으면은 존나 웃기긴 했겠다. 그러면 진짜 파워 인플레거든요. 나 솔직히 한 사만 오천씩만 떴어도 만약에 어, 진짜 좀 사기라고 했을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가지고 막 한 삼만 이천 뜨던가? 한 사만 오천씩 뜨면은 진짜 존나 사기인 거거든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난 팔만 뜨는 거 생각해가지고 어? 자해, 어, 팔만 뜨면은 자해딜이 얼마지? 오 퍼센트면은 한 사천씩 들어오는 건가? 막 이러면서 어 이거 자폭 자해딜 일 초면은 나 죽는 거 아니야? 이러고 있었거든. 그래가지고 야 이거 씨발 코코미 힐로 될라나? 막 이러면서 막 덜덜덜 떨면서. 어. 근데 막 나중에 막 계산식이 이제 나오고 하니까 막 사만이 뭐 이돌 해봤자 사만 뜬다 막 이러길래 아 그럼 뭐 맞을만 하겠다 이러면서.